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헌입니다. 아, 여기는 창녕지역에 어, 오늘 이천이십사 년 어, 이월 이십칠일 날 오은역에 나와 있습니다. 어, 지금 마늘밭에 어, 이중 비닐을, 어, 벗, 이중 부직포를 벗기고, 어, 그 다음에 지금 그 비료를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그 내일 모레 이제 연이어서 비가 온다고, 어, 그 일기예보가 나와 있으니까, 어, 봄 부직포를 벗겨서, 어, 마늘을 봄 잠 깨우기, 어, 비료를 하는 단계에 나와 있습니다. 어, 지금 한번 보시면, 어, 어, 저기 이제 부직포를 저렇게 싸가지고 두고 이렇게 부직포를 벗긴 논들입니다. 부직포를 벗긴 본 논들은 보면 색이 진합니다. 그리고, 어, 여기 마늘 자체는 보면, 어, 보통 보면 일반 마늘보다 통통하게 굵어져 있습니다. 이 마늘이. 예, 굵다 말은, 어, 가을에 충분한 비료가 들어갔다. 그리고 이 그 저, 어, 골, 골도 좀 깊게, 에, 파서 잘 해놨습니다. 일반 재배 농가들보다. 에, 골도, 어, 깊게 잘 탔다. 에, 그리고 마늘을 이, 어, 종구를, 에, 큰 걸 심어서 마늘이 많이 자랐다. 그리고, 어, 마늘에 그 죽은 폭지들이 없습니다. 이, 여기 마늘에는 잘 커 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어, 표면에 약간 오 센티미터에서 칠 센티미터 가량의, 에, 수분이 삼십, 이십팔 점 삼 퍼센트에 이씨가 일 점 일오. 어, 그리고 온도는 이게, 어, 이거 기, 차에서 있다가 지금 온도는 맞지 않습니다. 에, 그리고, 어, 바닥층에 이제 비료량 한번 보겠습니다. 바닥층은 수분은 삼십육 점 오 퍼센트, 이씨가 영 점 구칠. 어, 그러면, 어, 우리가 그 위에 그 건조되기 때문에 표면에 이씨가 좀 위에가 높고 아래쪽에는 이씨가 낮다는 거고, 어, 그리고, 어, 지금 이 정도 이씨값이 나왔다는 건 가을에 비료량이 많이 들어갔다는 겁니다. 그리고 수분은 삼십오에서 사십오 퍼센트가 제일 좋다. 비료량은 지금이 이 점 오에서 삼 점 오가 제일 좋은데 그 양은 되지 않습니다. 에, 그리고, 어, 지금 현재 이래 그 노란 알갱이가 들어있는 비료, 어, 유황 칼슘이나 뭐 이런, 어, 요소는, 어, 거의 알갱이가 뽀얀 것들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어, 노란 알갱이에 약간, 어, 붉은색이 요, 노, 노, 나는 요런 알갱이도 있고, 어, 비료 알갱이가 요런 거, 요런 거, 어, 흰 알갱이, 어, 비료가, 어, 요 세 종류의, 에, 알갱이들이 있습니다. 어, 노란 거하, 그 노란 거랑, 어, 요런 알갱이들이, 어, 요런 세 종류의 비료가 들어있다. 어, 그래서, 어, 요 세 종류의 비료가, 아, 지금, 어, 뿌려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어, 곧, 어, 비가 올, 오고 이제, 에, 봄 해동이라 보고, 어, 지금 벗겼는데, 여기에 저 비가 충분히 오면, 어, 이 놀꼬래 비료가 안으로 빨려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벗기는 것보다, 어, 더 시간이 지난 다음에 벗기면 더 좋은데, 에, 거의 지금 대다수는 벗기고 있습니다, 마늘을. 에, 그래서, 어, 지금 이래 첫 비가 올 때는, 어, 흙골에다가 이, 어, 배수가 많이, 배수가 너무 많이 되는 곳에는 벗겨야 되지만은, 어, 그렇지 않다면 안 벗기는 것도 괜찮은데, 에, 지금 벗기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지금 이렇게 준 비료가 이제 백 평에, 어, 이제 비가 충분히 올 때 한 포 정도 줘도 괜찮다. 그리고 지금, 어, 비료 알갱이들이 보면, 어, 여기 잎 사이에 들어간 것들이 있습니다. 그 잎 사이에, 어, 요래 보면, 어, 잎 사이에, 어, 요런데 그 알갱이에 들어간 것들이 있습니다. 어, 근데, 근데 노란 게 요래 들어간 게 있는데, 어, 요소 비료가 지금 중요한데, 이 요런 데도 알갱이 요래 얹혀 있는 거죠. 그런다고 큰 해가 되는 건 아닙니다. 어, 지금은, 어, 마늘이 요게 그 단단해서 요 단, 떼궁이 단단하기 때문에 비료를 다 밀고 올라옵니다. 들고 올라오고 밀고 올라오기 때문에, 어, 봄 추비에, 어, 비료가 너무 많이 들어가서, 어, 요 구멍에 많이 들어가면, 어, 요렇게, 어, 요렇게, 요렇게 들어간 비료들이 요 몸을 장애를 줄 수 있는데, 요 정도 양 가지고는 장애가 되지 않겠죠. 어, 너무 많이 수북하게 들어가면 안 되겠지만은 뭐 조금, 어, 백 평에 한 포 한다고 큰 장애가 일어나지 않는다. 그럴 경우에는, 어, 두둑에 한 포, 그러면 놀꼬래도 한 포 정도 쓸 수 있다. 어, 그래서 놀꼬래만 준다면 뭐 한 포 반까지라도 지금 이중은 안 벗겼다면 쓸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어, 이렇게 매년, 어, 이렇게 벗기던 비닐을 일찍 그 부직포를, 어, 이월 말경에서 삼월 초에 이제 우리는 비 오기 전에, 에, 벗기는 이런 작업을 매년 합니다. 그래서 온도가 저 따뜻해진 봄이 해동할 때 한다. 그러고 보면, 어, 마늘이 이제 지금 바-, 잠이 깨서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다는 거죠. 성장할 때 요렇게 됩니다. 요것도 잎이 요렇게 된다는 거죠. 하트를. 그래서, 어, 잎들이 자꾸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 비료를 주는 건데, 어, 비료가 부족하면 요 마디가 늘어집니다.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어, 이렇게 잠 깨워서, 어, 성장할 때 이제 요렇게 마-, 어, 통통하게 자라면서, 어, 요런 마디가 딱 늘어집니다. 여기, 여기 딱 늘어지는 형태. 요런 데도 지금 마디가 늘어진다. 그 마디가 떨어지는 원인은 이제 성장하면서, 어, 비료가 부족하면, 어, 이제 넓이 방향으로 못 크고 키를 키워버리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에, 그래서 지금은, 어, 마늘, 어, 봄 잠 깨우기, 어, 그리고 이중 부직포를 벗기는, 어, 우리 창녕 지역에, 어, 마늘밭에 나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사용하는, 어, 비료에 지금 우리가 거의 대다수 추비라 보면, 어, 요소비료를 주는 게 좋은데 다 수확할 수 있는데, 어, 이런 지-, 비료 자재는 많이 나와 있으나, 어, 우리가 그 일반 농가에서, 어, 뭐 다수확을 자기만의 노하우로서, 어, 사용하는 비료들이 각각 다양합니다. 어, 그러나, 어, 실질적으로 사용해 보면, 어, 식물의 밥은 질소, 반찬은 인산가리, 칼슘, 마그네슘, 어, 이렇게 본다면 질소분이 좋다. 어, 지금 안 벗겨도 해가 없습니다. 그러나 비료량이 부족할 때는 지금 비료 주면서 벗기는 게 더 낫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마늘, 봄 잠 깨우기, 에, 비료, 어, 그리고 부직포 벗기는 거. 어, 부직포는 지금보다 더 키워도 괜찮으나, 어, 일찍, 어, 두면, 어, 마늘이 토양에 있는 비료를 더 먹어버리고, 어, 그리고, 어, 비료를 먹고 없으면 배가 고프면 잎 끝에서 물방울을 맺어서 그 여백이 자기가 먹고 토해낸 그 물방울 속에 아미노산 단백질이 있다는 거죠. 그 물방울이 마늘 몸통으로 잎 사이로 들어가면 무름병이 생깁니다. 그래서, 어, 봄, 봄에 일찍 비료량을 충분히 안 주면, 어, 마늘이 무름병이 많이 온다. 어, 그래서 비료를 충분히 주면 무름병이 안 오기 때문에, 어, 무름병 약은 안 써도 괜찮다. 그렇게도 방송을 합니다. 어, 그래서, 어, 봄 잠 깨우기 비료를 충분히 줘야 된다. 백 평에 한 포를 주면 영 점 팔까지 이씨가 올라갑니다. 그러면 두 포를 주면 일 점 육까지 올라가 있죠. 두 포 준다고 해서, 어, 비가 충분히 녹아버리면 해가 없다. 그래서 두둑에 한 포 주고 놀꼬리에 한 포 주면 해가 없다는 거죠. 그렇지 않고 부직포를 안 벗기고 지금, 어, 이 오분을 지나간다. 그 중부 이북지방에 지나갈 때는 흙골에다가 비료를 백 평당 요소를 한 포 반 정도까지 주는 게 더 좋겠다. 그러면 비가 오면서 빨리 들어간다. 그 두둑에는 수분이 증발량이 많습니다. 마늘이 정산작용하기 때문에. 그리고 온도가 따뜻하기 때문에 많이 빨고, 그 흙골에는, 에, 그리고 수분 온도가 낮고 수분이 많으면 빨리 들어갑니다. 안으로. 어, 그래서, 어, 뭐 마늘 잠 깨우기의 그, 그 추비, 예, 그리고 엽면시비 황금알농법에서, 어, 골드 그린 골드 칼라 이, 이 종을, 어, 물 오백 리터에 이 리터에 설탕 삼 킬로그램을 사용해서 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텃밭에 작게 심은 마늘이라면, 어, 물 이십 리터에, 에, 팔십 씨씨에, 에, 설탕 백이십 그램, 어, 이렇게 사용한다. 그래서, 어, 칠 일에서 뭐 십 일 정도 간격으로 온도가 따뜻해지면, 어, 사용하면 좋다. 잎이 두꺼워야만이 마늘은 무름병이나, 어, 이 질병이 잘 안 옵니다. 잎이 두껍고 단단해야 이렇게 딱 마디마디 단단하게 앙금 있게 딱딱 잡아야 된다.
마늘이 앙금이 약하면 이게 어, 잎이 두껍고 벅식벅식하면 어, 잎 속으로 배이 들어간 어, 엽액 속에 아미노산 단백질이 어, 잿빛 곰팡이나 균을 일으켜서 마늘이 스펀지 마늘이 된다. 생장점이 없어진다는 거죠. 속으로 대, 들어가, 배이 들어간 거. 식물은 거의 다 돼서 바깥에 병이 되는데 어, 동물이나 사람은 어, 속병으로 인해서 그 많은 그 건강장애가 일어나고, 식물들은 거의 다 돼서 어, 바깥이 병이 일어나는데 어, 마늘 많은 어, 무름병과 어, 그 다음에 안에 스펀지 마늘 뻥 되는 거, 그거는 균에 의해서 그런 겁니다. 그 안으로 들어갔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마늘 재배에서는 어, 봄 잠 깨우기, 어, 그리고 어, 엽면 시비, 에, 골드그린 골드 칼라, 아, 잎을 두껍게 단단하게 해줘라. 아, 그의 방법에 대한 어, 자료를 어, 현장에서 어, 유튜브로서 어, 농업인들에게 인사 올립니다. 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헌입니다. 감사합니다.